말씀과 함께 학교 가는 길. 형제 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이 배운 교훈을 거슬러서 분열을 일으키며 올무를 놓는 사람들을 경계하고 멀리 하십시오. 이런 사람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는 것이 아니라 자기네 배를 섬기는 것이며 그럴듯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사람들의 마음을 속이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순종은 모든 사람에게 소문이 났습니다. 나는 여러분의 일로 기뻐합니다. 나는 여러분이 선한 일에는 슬기롭고 악한 일에는 순진하기를 바랍니다. 평화의 하나님께서 곧 사탄을 쳐 부수셔서 여러분의 발밑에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있기를 빕니다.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무엇이 선한 일인지 무엇이 악한 일인지를 잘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아직 악이 그 영향력을 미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악은 여전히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는 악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우리는 선한 일에는 슬기로워야 합니다. 이것은 능동적인 표현입니다. 선한 일을 행하는 것에는 적극적이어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하지만 악한 일에는 순진해야 합니다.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악한 일에는 참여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사탄을 쳐 부수셔서 우리 발밑에 짓밟히게 하실 것입니다. 악은 마침내 패배할 것입니다. 패배할 악에게 굴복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 유혹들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를 의지하여 승리하도록 소망합시다. 함께 기도합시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 선한 일과 악한 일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무엇보다도 오늘 제 삶에 주님의 은혜가 함께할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오늘 하루도 유혹과 맞서 싸우겠습니다. 우리는 마침내 승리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